아, 네. 그러면은 이제 오늘 본격적인 첫 방송 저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방TV 역사적인 첫 방송. 자, 이제 저희 컨텐츠를 소개해 드릴 건데, 오늘 이제 저희 방송 내용이 제목이 프방TV 나무위키 꺼라.
나무위키 거라.
네. 나무위키 꺼라입니다. 이제 일단 모르는 분들 위해서 설명드리면은, 나무위키라는 그 위키피디아 같은 우리 이제 나라의 사이트인데,
네. 네, 지금 보시면은 이게 나무위키거든요.
나무위키가 이제 위키피디아처럼 이제 유저들이 직접 편집을 하고 이러면서 온갖 세상의 모든 지식이 여기 다 올라갑니다.
네네네. 정말 쓰잘데기 없는.
정말 진짜 쓰잘데기 없는 지식들 다 올라가고,
네. 오른쪽 한번 보시면은 PC방 위치 정보, 용띠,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뭐 오만 세상의 모든 잡대기는 다 모아놨습니다.
예, 그쵸.
하지만 재밌어요.
와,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봅니다.
정말 이게 가면 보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네, 일단 저희가 시청자분들 이제 참여하실 그 컨텐츠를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컨텐츠 설명 드려야죠.
자, 이제 나무위키 보시면은 이제 한 문서에 들어가면은 그 다음 문서로 들어갈 수 있게 이제 그 내용 안에 이제 링크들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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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럼 저희는 이제 한 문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재밌는 정보 드리면서 이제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 들어가고 싶은 문서가 있다, 이런 걸 보내주시면 저희가 거기로 들어가서 또 그 문서를 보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건데, 이제 거기서 시청자분들이 어떤 그 단어를 딱 제시를 해 주시면은, 만약에 이제 저희가 이 나무위키의 파도를 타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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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오는 나무위키 타고.
네, 그 링크에 도달하게 됐을 때 그 링크를 먼저, 아, 그쵸, 타고 타고 가다 보니까 나오는 그 링크 제시어가 제일 먼저 당첨되신 분께,
네. 아, 검색은 하지 않고 타고 타고 가다 보니까 나오면은 본인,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하면은 시청자가 자기가 올린 링크 제시어가 있는데 저희가 그저 문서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그 링크에 들어갔다 하면은 그분께
그쵸, 그쵸, 치킨을 저희가, 네, 치킨 한 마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을
아, 오세민님 겨우 한 마리.
네, 제가 오세미 씨 잘 아는데
네, 한 마리 다 못 먹지 않나요, 오세민 씨?
한 마리를 다 못 먹는 거 떠서 한 마리 못 삽니다 지금. <laughs> 금전적으로 안 돼가지고.
지금 박민경님 제시어 던져주셨어요.
아이유.
아이유로 가신다고. 네, 박민경님 아이유 기록해 놓겠습니다.
아, 네.
오늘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볼 문서가 어떤 건가요, 우중씨?
아, 전 모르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아마 랜덤으로 갈 겁니다.
아, 랜덤으로?
네.
랜덤 괜찮은데요?
한번 예시를, 아, 근데 예, 이게 세상에 온갖 잡지식을 넣어놓다 보니까 보기 좀 그런 문제들도 있어요.
예. 아, 그러면 일단 랜덤을 해보고, <laughs>
네. 아, 저희가 이게 갑자기 스트리밍이 잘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아이유 영화에 가까운, <laughs> 라라고 나왔어요.
아, 이게 뭐죠? 라?
라.
웹툰 레사?
레사.
레사 아세요?
아니, 처음 들어봐요, 저거.
아, 일단 저희 첫 스타트가 이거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이거는 모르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이런 게 있다 거든요.
네. 일단은 빡센데
일단은 여기서 이제 넘어갈 거를 링크를 어떤 게 링크가 있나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또 약간 돌고 돌 것 같은 그런 느낌 드는데,
이게 약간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세부 장르로 들어가면은 수메르 있습니다. 수메르.
아, 일단은 <laughs> 제가 봤을 때 일단은 여기서 시작을 해서 빠져나가 봅시다.
네.
일단은
일단은 밀가루랑 수메르가 있으니까 시청자분들 중에서 네, 밀가루랑 수메르 어떤 걸로.
한번 골라주시죠. 밀가루랑 수메르 링크를 뭘 타볼까요?
네.
본인한테 유리하신 거 얘기하셔도 됩니다.
아, 울버리님은 수메르로 하시겠다고.
아, 수메르요?
네.
수메르로 그럼 하면 일단은 의견이 처음 나왔으니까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세미님도 수메르 가시겠다고.
아, 수메르 갑니까?
네, 수메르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수메르로 한번 링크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네, 수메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네, 수메르.
아, 네. <laughs> 수메르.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사이에 풍부한 충적토로 비옥해진 땅을 경작. 별로 재미는 없는 내용이고.
<laughs> 이게 개인적으로는 빨리 후딱 링크를 찾아가지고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그럼 일단은 수메르 이쯤 해갖고 링크를 한번 찾아봅시다.
네. 아이유는 <laughs> 가망이 없네요라고 하시는데,
아니, 이제 박민경님이 적극적으로 이제 제시어를, 아, 그 제시어가 아니고 이제 링크를 어떤 링크로 들어갈지 말씀을 해주시면은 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제가 설계를 한번 해드리면은 금발에서 흑발로 넘어간 다음에 단발로 넘어가서 <laughs>
맞아요. 지금 여기 금발 있거든요. 링크에 금발 있는데 최근에 제가 알기로는 아이유 씨가 금발도 했었던 걸로 알고 있고
자, 그러면은 우리 박민경 씨를 위해서 금발로 가죠.
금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발로.
저 개인적으로 금발 좋습니다.
저도 지금 금발 원하고 있습니다.
아, 금발이시잖아요.
아, 제가 금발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금발로 가보겠습니다. 아, 머리색! <laughs> 진짜
금발, 머리색. 선택지 많아졌어요, 지금.
세상에 쓸데없는 거 다 정리해놨어. <laughs> 여러 색.
자연적으로 불가능한 색 여러 색이래. <laughs> 여러분 이거 아셨습니까? 사람 머리카락에서 자연적으로 불가능한 색은 여러 색이에요.
여러색. <laughs>
여러 색 한번 <laughs> 뭔지 궁금하다. 근데
여러색 궁금하지 않으세요? 실버로 링크 가고 싶다.
실버?
실버 어딨죠?
실버? 아, 밑에 쪽에 있었어요.
밑에 쪽에 있었나요? 실버?
이쪽에, 이 실버 블론드 여기 있어요.
아, 지금 약간 무슨 의도인지 알겠는데 실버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 울버린 씨가 실버로 가자고 하는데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이번 턴에는 먼저 얘기하신 분의 그걸 감안해서 실버로 가겠습니다.
실버.
네.
울버린님이 얘기해주신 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선착순 게임입니다, 여러분.
개, 댕댕이. <laughs> 댕댕이죠.
<laughs> 댕댕입니다.
<laughs> 요새 말로 댕댕인데 진짜 많아요.
네. 와, 진짜 많아. 역시 인간의 친구입니다. 개 특징 또 뭐 재밌는 게 있나요?
네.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 라는 말이 있는데 실제로 그렇다.
아, 짖는 개가 물면은 어떡합니까?
잠깐만요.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는 말이 있는데 거리를 좁히면 문대요.
여러분 거리를 두세요. 짖는 개와는 거리를 두시기 바랍니다.
네.
나무위키에서 또 하나 배워갑니다. 개.
아, 개한테 생선도 먹이면 안 돼요?
저희 집 개는 먹던데.
아, 개는 원래 DHA를 소화를 못한다고 하는데.
아, 앞으로 안 주겠습니다. 아, 이거 아세요? 이거 가끔 산책을 나가면 잔디나 잡풀을 뜯어먹는 겁니다.
아, 저 몰라요. 개를 안 키워.
개가 풀 뜯는 소리라고 <laughs> 그게 있어요.
아, 볼까요?
여기 나와 있네요. 아, 이거 광고 노출 위험합니다. 개 풀 뜯어먹는 소리. 아삭아삭하죠?
카라?
가수 나왔어요. 지금 가수. 클래지콰이 카라. 박민경님 이거 빨리 보내주시면 제가 갈 수도 있어요.
일단은 카라 가겠습니다.
카라 갑니다. 아, 박민경님 링크 구하라.
링크 구하라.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링크 사건 사고? 구하라 사건 사고?
오케이, 바로바로.
<laughs> 네, 구하라에 대한 정보 전혀 볼 수 없. 카라 전속계약 해지 통보. 이거 옛날에 진짜 그거였거든요.
네. 난리 났었죠. 아, 이게 사장이 쓰러져서 그래요?
사장이 아, 이거 지금 여러분 지금 좀 재밌는 페이지 들어왔거든요. 네, 맞아요. 김태양님 DSP. 지금 이게 저희가 몰랐는데 소속사 사장이 뇌출혈로 쓰러지면서 그의 부인 최미경이 대표이사로 취임했다. 그 이후로 여러 가지 병폐 발생.
아, 진짜 이런 거였어?
나는 전혀 몰랐어요.
네, 링크 음악방송.
아, 네, 지금 박민경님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핫해지고 있습니다.
네, 음악방송 들어왔고요. 자,
가수 음악가들이 출연하여 자신의 곡을 선보이는 방송. 서수남 씨는 키가 되게 크거든요.
네.
그래서
아, 링크 유희열의 스케치북. 지금 빨라요.
아무튼 <laughs> 네,
지금 설명할 시간이 없어요.
그 키다리와 쇼다리 해가지고 서수남과 하청일이라는 그런 밴드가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네, 유희열의 스케치북.
본격 MC 변태 인증 방송이라고 나와 있고요.
재밌다고 아주 개그 프로라고 하네요.
링크 박명수. <laughs>
박명수 있죠? 아, 되게 빨라요 지금.
박민경님 진짜 잘 찾거든요, 지금?
지금 치킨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박민경님 스트리밍이 좀 빠른가요?
김태양님 지금 박민경님이 좀 사양이 좋으신가 봐요, 컴퓨터가.
모르겠어요. 링크 무한도전.
아, 지금 박민경님 독주하고 계시거든요. 아, 울버린님 조금 늦었습니다. 그런 거 하는 건데 요즘에는 잘 안 보지 않나요, 런닝맨?
네.
링크 나왔어요.
링크 백화점?
김태양님 링크 백화점. 제일 먼저 나온 거죠.
네, 링크 백화점.
지금 또 갑자기 이상한 데로 갔거든요.
이상한 데로 갔어요.
연예인 엄청 많이 나오다가 세계에서 가장 큰 백화점이 부산광역시의 신세계 백화점 센텀시티점이에요?
아, 이거를 원래 안영준 씨한테 물어볼 수 있었는데 이제 못 물어봅니다. 서울 사람이기 때문에.
왜요?
<laughs> 네.
아, 그쵸.
링크 코스트코.
아, 링크 코스트코 나왔습니다. 코스트코로 갑니다.
코스트코, 아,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괜찮습니다.
커클랜드.
회원 만들어도 돼요.
아, 치즈볼 아직, 링크 미국.
링크 미국. 링크 미국.
미합 중국.
자, 우리 지금 미국까지 왔습니다.
United States of America.
링크 흰머리수리.
링크 흰머리수리 나왔습니다.
<laughs> 링크 흰머리수리요. 자, 흰머리수리. 아, 멋있다잉.
멋있어, 멋있어. 링크 우리나라.
아, 링크 우리나라.
지금 뭐 나무위키 뭐 지식을 읽어드릴 시간이 없게 완전 지금 링크
링크 우리나라.
이재우 개뿔 뜯는 소리.
아, 그 개뿔 소리 했어요.
아까 개뿔 뜯는 소리 나왔어요.
네. 자, 우리나라. 오, 대한민국!
우리나라.
대한민국이에요.
손준영 씨 대한민국이잖아요.
어?
손준영 대한민국!
<laughs>
<laughs> 끝났다.
나왔다.
어?
손준영님!
손준영 대한민국!
손준영님 나왔어요.
박민경 님이 또 써였어요.
손준영님 지금 당첨됐습니다. 네. 드디어 당첨자 나왔어요.
와, 국뽕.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대박.
대박. 아, 박민경님.
<laughs>
지금 반응이.
아, <laughs> 들어오자마자 지금 치킨 타갔어.
손준영님 고마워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들어오자마자 이거 어떻게 알았지 근데? 나올지?
아, 네.
아, 이게 이렇게 사실 박민경님이 되게 빌드를 많이 쌓으셨거든요.
네. 손준영님 위해서 애국가 한번 틀어드리겠습니다.
저희 복귀에 대하여
<laughs> 자, 손준영 씨께 저희는 치킨 한 마리 보내드리겠고요.
대한민국
네. <laughs> 네, 오늘 컨텐츠 일단은 손준영 씨가 우승했습니다.
되게 재밌었어요.
자, 일단 컨텐츠 한번 얘기를 한번 좀 해주세요.
네, 저희 반응을 좀, 아, 재밌어요.
아, 재밌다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일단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되게 나무위키 컨텐츠 되게 재밌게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저희가 나중에 시간 될 때 한번 다시 할게요.
네.
이거 진짜 재밌네요.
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김우중 씨의 가시나 띄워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나 가장 춤을 몰라.
보면서 해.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무뎌지는 거야. 좋아, 이제 너를 잊을 수 있게 똑같이 살래 나답게.
이거 지금 여러분 나가시라고 틀어놓은 거니까 자유롭게 나가시면 됩니다.
아, 나 이제 그만할래. <laughs> 많이 했어, 많이.
감사, 안녕.
<clears throat>